<clears throat> 다윗과 요나단은 들판으로 나가서 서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얼마나 아끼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가 된 성도들 안에서 동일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사랑이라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 간의 진실된 사랑에 대해서 살폈습니다. 성도 간의 진실한 사랑은 서로를 축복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며 하나님을 중심에 모실 때에 진실한 사랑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초하루가 되어서 왕의 상에서 함께 식사를 하는 자리에 다윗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예상대로 사울이 요나단에게 물었습니다. 요나단의 대답을 들은 사울은 분노가 폭발했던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들 요나단까지 죽이려고 했습니다. 요나단은 식사 자리에서 나와서 다윗과 약속한 장소로 갔죠. 그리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리고 다윗을 피신시켰습니다. 오늘 사건을 통해서 요나단은 사울이 자신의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 사울의 불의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불의한 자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불의한 자는 악한 분노를 다스리지 못합니다. 30절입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면서 소리쳤다. 이 패역무도한 계집의 자식아, 내가 이새의 아들과 단짝이 된 것을 네가 모를 줄 알았더냐. 그런 녀석과 단짝이 되다니 너에게도 부끄러운 일이고 너를 낳은 내 어미를 발가벗기는 망신이 될 것이다. 요나단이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보내줬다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울은 화를 내면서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선을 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들에게 대해서는 정말 해서는 안 될 말을 한 것입니다. 분노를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이죠. 사람은 살다 보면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다윗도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사를 모욕할 때 화를 내었고, 모든 오늘 본문의 34절에 보면 요나단도 역시 화를 냈다는 말이 나옵니다. 예수님도 화를 내셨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위해서 화를 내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나 다윗 그리고 요나단은 자신을 위해서 화를 낸 것이 아니죠.
그리고 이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것에 대한 분노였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한 것에 대한 분노였습니다. 예수님의 분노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된 것에 대해서 분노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의로운 분노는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에 대한 분노로서 이 정당한 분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위한 분노는 악한 것입니다. 그것은 이기적인 것이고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사울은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이제 거부하고 스스로의 힘으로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무고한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분노였습니다. 불의한 사람을 가지고 있는 사울, 불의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울에게는 이러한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그대로 폭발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하지 말아야 할 말로 그의 아들에게 욕설을 퍼부었고 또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그의 아들 행동으로 그의 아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의 악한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는 가운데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때로는 분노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분노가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위한 분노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물론 분노의 감정이 올라오면 이성적으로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4장 26절에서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성적으로 분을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불의한 자는 바른 충고를 듣지 않습니다. 32절과 33절입니다. 요나단이 자기 아버지 사울에게 그가 무슨 못할 일을 하였기에 죽어야 합니까? 하고 항의하니 그 순간 사울이 요나단을 찔러 죽이려고 창을 뽑아 겨냥하였다. 그제서야 요나단은 자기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고 단단히 벼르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욕을 하면서 다윗이 살아있는 동안에 요나단이 그의 왕위에 오르지 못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요나단은 잘못한 것이 없는 다윗이 죽어서는 안 된다는 말을 했죠. 그러자 사울은 격분하여서 그에게 창을 던져 죽이려고 했습니다. 사울은 귀에 거슬리는 말을 들었다고 해서 아들까지 죽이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울은 과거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 종의 말도 잘 들었던 그런 사울이었습니다. 나귀를 찾으러 다니다가 찾지 못하자 그의 종이 사울에게 요청하기를 사무엘에게 한번 가서 여쭤보자 하고 했을 때에 사울은 그 말을 잘 따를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아들의 충언도 듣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 3장 15절에 보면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노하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케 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7절에도 역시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하고 우리의 형제나 우리 주위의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그 말씀을 잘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충고를 귀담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쳐지는 것에 대해서 겸허히 받아들여야 합니다. 교만한 자의 특징은 바른 충고조차 거부를 하지만 겸손한 사람은 어떤 말이든지 자신이 고쳐야 할 부분이 있으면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입니다. 마지막으로 불의한 자는 충성된 자의 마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34절입니다. 요나단도 화가 치밀어 식탁에서 일어섰다. 그리고 요나단은 자기 아버지가 다윗을 모욕한 것이 가슴 아파서 그달에 이틀째가 되던 그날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 이렇게 올바른 충고를 하는 사람은 충성된 사람입니다. 상대방이 싫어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지만 올바른 길을 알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는 그 충성된 사람조차도 그 마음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버리게 되는 겁니다. 사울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아들 요나단이 아버지를 향해서 충언을 했지만 사울은 거부를 할 뿐만 아니라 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요나단이 아버지를 완전히 떠난 것은 아니죠. 그는 끝까지 아버지와 함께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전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닐 때는 함께하지 않았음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이 있는 요나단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그 자리에 함께할 리가 없습니다. 요나단은 아버지이기 때문에 사울을 따랐지만 그의 마음으로 섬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5절 이하를 보면 요나단은 사울의 생각에 동의를 하지 않았고 오히려 다윗을 피신시켰습니다.
요나단 외에도 많은 사울의 군사들은 사울을 돕기는 하였지만 또 그들의 마음을 다해서 충성하지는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울의 군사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따랐습니다. 물론 다윗이 군대 장관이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군사들은 다윗의 부하이긴 했습니다. 그러나 비록 다윗의 부하라고 하더라도 그들은 모두가 사울의 군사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사울을 떠나 다윗을 따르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도 그들이 다윗과 늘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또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생겼을 때도 그들은 다윗을 보호하기 위해서 기꺼이 사울을 죽이려는 마음까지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불의한 자는 이 충성된 사람들의 그 마음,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정말 마음으로 충성을 하였지만, 그러나 이 불의한 자가 되어져 버렸을 때는 참 그 충성된 사람들의 그 마음까지도 다 잃어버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겉으로는 따랐지만 마음으로는 사울을 따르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불의한 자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불의한 자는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바른 충고를 듣지 않으며 충성된 자의 마음도 잃어버리게 된다고 했습니다. 아무도 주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없지만 날마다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